금요일 8월 26일 수요일 제8호 태풍 바비에 대한 현황과 전망에 대한 브리핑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성과 레이더 영상에서 나타나는 태풍의 위치는 다음과 같은데요. 현재 북위 30도를 넘게 되면서 우리나라 쪽으로 들어섬에 따라 현재 비상구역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앞으로 태풍은 점차 북진을 더하여 26일 밤, 그러니까 오늘 밤이 되겠습니다. 목포 서쪽 약 160km 부근 해상을 경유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후에 계속해서 북진을 하게 되면서 27일인 내일 새벽 3시 정도에는 이 백령도 남남동쪽, 그러니까 옹진반도 부근으로 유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에 따라서 최근접 및 상륙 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게 되면 흑산도 최근접 시기는 26일 20시, 그리고 서울 최근접 시기는 27일 4시에서 5시 사이가 되겠습니다. 황해도 상륙 시기는 27일 5시에서 6시 사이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는 태풍 바비로 인한 예상 강수량과 강풍 전망을 살펴보게 되면 우선 비의 양은 가장 태풍의 이동 경로에 가까운 제주도, 전라남도, 그리고 지형적 영향이 더해지는 지리산 부근을 중심으로 최대 300mm의 비가 예상이 되고, 그리고 강한 바람에 대한 영향을 살펴보게 되면 제주도와 서쪽 지방 서해안을 중심으로 초속 40에서 60km, 시속으로 따지면 200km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7일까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그 두 번째로 가까운 나머지 서쪽 지방, 수도권과 충청도, 그리고 전라도의 나머지 지방을 중심으로는 초속 35m가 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밖에 강원도와 이 경상도의 동쪽 동해안을 제외한 나머지 경상도 지방을 중심으로도 초속 20m의 매우 다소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